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아웃라인, 흔히들 얘기하는 소세지 라인, 수술한 티가 많이 나는 이제 쌍꺼풀 라인이라고도 하는데, 이제 보통은 이제 쌍꺼풀이 시작하는 게 동양인 눈에는 몽고주름이라고 하죠. 이 몽고주름보다 안에서 시작하는 라인이 대부분 이제 잘 어울리고 어색하거나 위화감이 별로 없는데, 이제 큰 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몽고주름보다 위에서 시작하는 라인, 흔히 다 아웃라인이라고 그러는데, 그런 거를 이제 수술로 만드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제 태어날 때부터 또 그렇게 라인이 형성되면서 태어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제 수술로 인한 경우든 원래부터 있던 자연 쌍꺼풀이든 이렇게 굵고 이제 높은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좀 어색하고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좀 느끼해 보일 수도 있고, 특히 남자가 그런 눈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좀 안 좋은 얘기들도 가끔씩 듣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환자들이 많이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굵은 아웃라인을 환자들은 보통 최대한 좀 낮춰갖고 속삭이거나 아니면 인라인에 가까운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거를 이제 선생님 그거를 비절개로도 가능한가요? 이렇게 문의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아웃라인을 인라인으로 바꿀 때 이제 비절개로 가능한 경우도 있고, 또 비절개로 힘들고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그 판단 기준은 어떻게 만드냐면, 우선 유착이 좀 자연 쌍꺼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비절개로도 어느 정도 충분히 낮출 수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이제 재수술인 경우, 특히 이제 기존에 유착이 굉장히 좀 강하게 흉처럼 눈을 감았을 때 이 흉도 굉장히 심하고 그런 환자들이 가끔씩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사실은 비절개로 낮추기는 좀 쉽지 않고, 이제 절개로 그 흉을 포함해서 잘라내든지 아니면 그 흉을 놔둔 채로 밑에 새로 라인을 만들든지 해서 이제 절개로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, 유착이 비교적 강하지 않거나 이렇게 피부 여유가 좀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은 재수술의 경우라도 충분히 비절개로 낮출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럼 한번 실제 사진 환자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환자 같은 경우는, 이 환자분의 경우는 이제 수술한 케이스가 아니라 자연 쌍꺼풀인데, 이제 보면은 이제 자연 쌍꺼풀인데도 쌍꺼풀이 굉장히 높죠. 쌍꺼풀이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아웃라인, 이 몽고주름보다 위에서 시작하는 아웃라인이면서, 또 이런 환자들 특징이 보통 보면 이제 눈에 좀 힘이 없습니다. 좀 졸려 보이고, 그래서 더 뭔가 좀 눈이 어색하고 좀 늦게 보이는 그런 라인인데, 이렇게 이제 자연 쌍꺼풀이 높은 경우는 이제 유착이 그렇게 그다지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비절개로도 충분히 좀 쌍꺼풀 라인을 좀 낮추면서 이제 아웃라인을 인라인, 이제 속쌍꺼풀처럼 만들려면 여기 이제 흔히들 제가 환자들한테 윗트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좀 이 아웃라인을 이 안쪽에서 최대한 좀 밀어주면서 이제 속쌍꺼풀로 바꿔주는 수술을 좀 같이 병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졸려 보이는 느낌을 좀 같이 해결해 주면, 이제 수술 전하고 후를 비교해 보면 좀 두꺼웠던 라인이 좀 많이 낮아졌죠. 많이 낮아지고 이제 특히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윗트임을 통해서 이 안쪽 두꺼운 라인을 좀 속쌍꺼풀처럼 최대한 좀 낮췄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졸려 보였던 느낌을 좀 또렷한 눈매, 이런 눈매를 만드니까 수술 전에 약간 좀 느끼해 보이고 좀 피곤해 보였던 인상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면서 또렷한 눈매, 이런 눈매로 잘 바뀌었죠. 그리고 이제 처음 하는 수술뿐만 아니라 재수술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, 이 환자분도 한번 좀 보실까요? 이 환자분은 이제 예전에 이제 다른 병원에서 한번 수술 받았던 환자인데 좀 굉장히 좀 라인 좀 두껍게 됐죠. 두꺼우면서 이 환자도 이제 라인만 두껍게 하고 눈매 교정을 안 하면은 눈이 되게 좀 잘 안 떠지는, 졸려 보이는 눈. 이 환자가 일부러 이렇게 뜬 게 아니라 이 정도밖에 안 떠지는 환자입니다. 그래서 쌍꺼풀을 최대한 좀 낮추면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이 환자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줬는데, 우선 두꺼운 쌍꺼풀을 이제 이 윗트임을 통해서 좀 안으로 좀 최대한 좀 집어넣어줬죠. 집어넣어주고 이제 검은 자가 좀 졸려 보였던 느낌을 좀 또렷하게. 이 환자의 경우는 이제 재수술이긴 하지만 유착이 그다지 강하지가 않았고 이제 피부 여유가 어느 정도 있는 환자라서 이제 비절개로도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쌍꺼풀이 많이 높거나 뭐 피부 여유가 부족하거나 유착이 강한 경우는 그때 이제 비절개로 힘들고 절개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건 이제 의사랑 상담을 해보고 이게 비절개로도 낮출 수가 있는지, 아니면 절개를 해야 되는 눈인지, 아니면 피부가 많이 부족한 경우는 좀 시간을 좀 가지고 피부가 늘어날 때까지 좀 여유를 가지고 나중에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정확한 판단은 직접 진료를 해봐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의사랑 상의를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